어, 오늘은 제가 이제 어, 새로 산 저면 먹이랑 그 다음에 예전에 있던 저면 먹이, 그러니까 저면 먹이는 뭐냐면 이제 음, 새우나 아니면 이런 애들이 먹는, 그쵸? 비파나 음, 콜이나 뭐 안시, 그 다음에 이제 그거죠. 어, 알지터 같은, 알지터가 진짜 먹이가 먹이 잘 안 먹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 이제 먹는 먹이를 이제 어, 사, 사 놓은 건데, 일단 음, 이제 희귀템부터 이제 보여드리면, 어, 이게 희귀템이에요. 요거가 요거 이제 요것들이 희귀템, 구하기 어려운 제품들이고, 그 다음에 중간 단계가 이, 얘, 얘가 중간 단계고, 그쵸? 그 다음에 그냥 어, 이것도 좀 희귀템이에요. 이것도 어, 그냥 흔한 건데 모르시는 분은 모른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한 어, 새우 관련이고, 이건 저면 먹이보다는 새우 먹이죠. 그래서 그냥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어, 저면 먹이 위주로 이제 말씀드릴 거고, 그거밖에 없어요. 이거 새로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제 음, 이름이 되게 웃겨요. 어, 막 이렇게 어, 거의 욕으로, 욕으로 이제 써놨는데 그 업체가 어, 제 사장님이 굉장히 유머가 있나 봐요. 그래서 가격도 착해요. 이 업체는 비지떡이라는 곳이거든요. 근데 가, 이거 비싸죠? 어, 이 두 제품 같은 회사에서 만든 나온 거고, 음, 이름이 진짜 웃긴데 어, <laughs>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하나하나 이제 설명할 거예요. 일단 음, 좋은 거, 그러니까 알지터한테 주, 알지터 제가 주로 키우잖아요. 알지터한테 주기 좋은 거는 요거랑 어, 음, 요거 하나예요. 다른 것보다는 요거 하나. 어, 요거는 이제 안 줘봐서 어떨지 모르는데 요거예요. 캐시피, 어, 캐피쉬밥. 음, 그래서 이제 예전에도 개봉기 했었잖아요. 이게 좋더라고요. 좀 가격이 조금 있어요. 가격이 좀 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왜냐면 알이 작거든요. 알이 작아서 보여줄게요. 음. 이거 그냥 수저로 떠서 넣어요. 이렇게. 음.
얼마나 작은지 이제 보이시죠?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알지터 같은 애들이 입이 작잖아요. 그래서 음, 그런 애들, 코리나 이 코리 있죠? 이제 그런 애들 입에 딱 들어가게 만들어졌어요. 먹기 쉽-, 편하게. 얘네들이 이제 먹는 거를 찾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 비파도 그렇고 심지어는 비파 먹이 안 주시는 분도 있는데 비파 먹이 안 주면 어느 정도 자라다 죽거든요. 그러니까 비파 먹이를 꼭 주셔야 돼요. 이거 좋죠? 어, 이거 비파 잘 먹어요. 그래서 비파나 안시나 이제 먹이를 찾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고 이제 호박을 주시거나 여러 가지 주시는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음, 전용 밥으로 딱이죠. 가격이 너무 좀 그래서 택배비 붙고 그래서 그런데 조금만 더 가격이 착하면 좋겠어요. 좀 더 용량도 크고, 그렇죠? 그래서 이게 가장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건 비파 전용 먹이. 이건 잘 안 먹는데 어, 그래도 이것도 괜찮아요. 음. 이름을 알아야지 이제, 어, 검색해서 사겠죠? 아이고, 뒤에 초점 맞죠? 다시 한번 초점 맞추자. 영어로 써있네요. 그쵸? 한글로 써있고, 한글로 좀 썼으면 좋겠어요. 너무 영어로 쓰니까. 옛날에는 이게 간지가 나서 한, 외국어로 썼는데 굳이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희 나라, 어, 이름 한글이라는 게 굉장히 좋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좀 <laughs> 영어로 좀 안 썼으면, 그쵸? 이게, 이것도 얼마나 좋아요. 한글로 쓰니까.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이름이 영어죠. 어, 한국어로 좀 썼으면 뭐 새우잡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쵸? 얼마나 좋아요. 읽기 시-, 편하고. 그래서 이제, 음, 설명해 드렸고, 주, 음. 어, 아, 이거, 이거 설명했죠? 이거 설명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거였고, 그 다음에 뭐 대충 세 번째가 이건데, 이거는, 이거는 진짜 다 잘 먹어요. 근데 문제점이 뭐냐면, 어, 그 금붕어나 뭐 다른 물고기가 뺏어 먹어요. 결론은. 그러니까 큰 애들이 이제 다른 애들이 극성맞게 이걸 다 먹다 보니까 애들이 잘 못 먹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어, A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다른 애들까지 이제 달라붙어서 다 먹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못 먹어요. 못 먹는 일이 발생해서, 그쵸? 음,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먹기도 전에 다른 애들이 다 먹는다는 거예요. 자기 달라붙어서. 그래서 진짜 제, 제 기호성으로 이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료 넣어도 이것만 먹어요, 애들이. 이렇게 낙엽식으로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이게 진짜 맛있나 봐요. 색, 모양도 진짜 예쁘잖아요. 테트라민 너무 유명한 회사라서 저희 나라 핑퐁이나 거의 맞먹죠. 어, 인지도에 있어서, 그쵸? 인지도. 뭐, 그죠? 사료의 이제 급에 따른 핑퐁하고 이제 안 돼요. 여기 진짜 세계적인 회사라서 저희 나라는 구멍가게 수준이야. 어, 기호성이 진짜 엄청나요. 애들이 미친 듯이 먹어요. 그래서 테트라민에서 나온 거, 그죠? 음. 영어 다 읽을 수, 읽, 읽으실 수 있죠? 이 검색하면 되니까. 그쵸? 멈춰놓고. 독일산, 그쵸? 독일산 써있고. 그래서 먹이는 이걸로 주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이거나. 그래서 애들이 안 뺏어 먹어요. 먹이가 맛이 없다 보니까 안 먹는 것 같아요. <laughs> 결론은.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주고 있었어요. 왜냐면 애들이 너무 맛있으니까 자기 이제 먹이를 먹고, 그쵸? 먼저 주잖아요. 그 상면에 있는 위에 있는 애들, 그 애들 먹이를 주고서 이걸 마지막에 준단 말이에요. 근데 애들이 이걸 먼저 주나? 아, 이걸, 이걸 먼저 주나? 저 상면에 먹이를 주나? 무조건 이걸 다 먹어요. 그 다음에 이걸 먹거든요. 그러니까 맛없는 거, 그쵸? 이걸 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새우잡이 이거는 먹이는 예전에 이제 개봉기를 했으니까 지나가고, 음, 백설 같은 것도 예전에 개봉기를 했죠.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별로 같은데 굉장히 이제 애들이 숙달되니까 잘 먹어요. 새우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일반 물고기도 잘 먹어요. 어, 저면 물고기 있죠? 저면생물 잘 먹으니까 제가 들고 나왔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어, 뭐 빠진 것 같은데 <laughs> 뭔가 빠진 것 같은데 다 한 거 같겠죠? 그래서 음, 주는 방법은 이 핀셋으로 큰 거, 그 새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릇을 놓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핀셋으로 하나씩 떨어뜨려서 이제 이 위에와 우-, 그 어항 위에와 그 그릇 사이는 큰 차이가 있잖아요. 높이 차이가 있어서 위에서 잘 낙하시켜서 이제 주는 거죠. 밑에까지 손을 넣어서 하면 손에 물 젖으니까, 그쵸? 그래서 이거는 오백 원이에요. 어, 한, 한 세트에, 한 세트에 오백 원이니까 비싸지 않죠? 그리고 이거 오늘 이제 이거 개봉기 하려고 이제 꺼냈으니까 영상을 찍는 거니까 개봉기 해야겠죠? 어떻게 생겼을까요? 기대하시라. 아, 이렇게 생겼네.
굉장히 작게 생겼어요. 애들이 어, 뭐 덩치가 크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입이 이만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어, 작, 그러니까 먹이가 크면 이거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이런 큰 먹이를 주면 안 돼요. 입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괜찮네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수저로 퍼서 주면 되겠죠? 이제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아이고 다 흘리네. 뭐 쥐똥같이 생겼죠? <laughs> 쥐똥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저면에 바닥 밑으로 이제 깔아앉겠죠? 한번 줘보도록 하겠어요. 근데 문제는 다른 애들이 먹을까봐. 가장 문제가 뭐냐면 얘 비파가 먹는 거 안 먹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도 첫 번째 중요해요. 비파가 먹냐 안 먹냐 그 중요한 두 번째가 뭐냐면 다른 애들이 먹느냐, 그죠? 뺏어 먹으니까. 뺏어 먹히면 얘네들이 굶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게 두 번째. 왜냐면 그렇게 하다 보면 먹이를 더 많이 줘야 돼요. 왜냐면 걔네들이 이제 먹고 남은 거를 얘네들이 먹기 때문에, 음, 이해하시죠? 그래서 더 많이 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수질이 굉장히 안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음, 그걸 맞춰야 되는 거죠. 한번 줘보도록 하고, 주고서는 바로 이제 어떤지 어, 말씀드릴게요. 어, 아까 이 제품 있잖아요. 이 제품 먹여보니까 어, 이건 실패예요. 다 잘 먹어요. <laughs> 그 그냥 일반 물고기도 잘 먹고 어, 비파도 잘 먹고 그래요. 그래서 어, 결론은 결론은 이거 주고, 그죠? 이거는 이제 후식으로, 그죠? 한 번에 이제 어린애들, 어린애들 줄 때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그 제품 이제 그 영상 보시면 항상 위에 이제 이쪽 있죠? 이쪽 이제 이렇게 어, 동그랗게 나오는 느낌표나 아래 이제 하단 이쪽 있죠? 이쪽에 보시면 삼각형 모양의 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이제 그걸 누르시면, 그쵸? 누르시면 이제 그 제품에 대한 링크를 제가 남겨놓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보고 사시면 돼요. 제가 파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언제나 똑같아요. 어, 아 참, 짠. 어, 알지터 먹이 중 가장 최강이죠. 그래서 이걸 잘라서 이걸 이제 벤치로, 그쵸? 코대, 코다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이제 넣어줘도 좋아요. 근데 이게 물에 뜨거든요. 물에 뜨니까 머리가 특히 많이 떠요. 그래서 이제 <laughs> 시간 지나면 갈았는데 어, 조금 뿌얘지거나 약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음, 다른 거에 비해서 덜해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어, 괜찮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코가 간지러워서 <laughs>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면 되겠고, 귀엽죠? <laughs> 어, 예. <laughs> 마른 생선은 거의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마른 생선, 그쵸? 음, 이거는 마트에서 사면 비싸고, 그 전통시장 있잖아요. 전통시장에서 사면 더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 저면먹이, 오늘 제목이 저면, 저면먹이에요. 그래서 음, 다음에는 뭐 상면 먹이만 이제 다뤄도 되겠죠? 그래서 가격은 음, 여기 이 가장 이제 저거 하는데 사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 그래요. 사천 원 정도 해요. 근데 택배비가 좀 붙어요. 이게 좀 컸으면 가격도 착하고 있으면 좋겠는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